2025년 4월 8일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상호 관세 정책을 강화해 전 세계 무역 파트너들에게 10%에서 최대 50%에 이르는 관세를 부과하고 특히 중공에 대해 더 강력한 압박을 가했습니다. 4월 9일 중공이 34%의 보복 관세를 부과하자 미국은 중국산 제품에 추가로 50%의 관세를 부과해 총 관세율이 104%에 달했습니다. 이어서 4월 10일에는 대중 관세를 125%로 즉각 인상하고 상호 관세 정책을 90일 동안 유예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러한 발표 직후 글로벌 시장은 큰 혼란에 빠졌습니다. 미국 주식시장은 불과 이틀 만에 시가총액 6조 달러 이상이 증발했으며 아시아와 유럽의 주요 증시 또한 심각한 타격을 입었습니다. 하지만 스콧페슨트 미국 재무장관은 중공의 반발을 심각한 오판이라고 일축하며 이미 50개국 이상이 미국의 관세 문제를 협상하고자 접촉해왔다고 밝혔습니다. 다수의 분석가들은 트럼프 대통령의 이번 관세 공세가 표면적으로는 전 세계를 겨냥한 것처럼 보이지만 그 실질적인 목표는 중공이며 그들의 경제적 생명줄을 압박하고 궁극적으로 글로벌 무역 질서를 재편하려는 전략적 의도가 담겨 있다고 진단했습니다. 미국의 두 번째로 큰 무역 파트너인 중국은 수출 의존도가 높고 특히 대미 수출은 중국 경제의 핵심 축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1기 임기부터 중국을 불공정 무역 행위의 중심으로 지목해왔으며 이번 2기 들어 단행된 관세 인상은 그의 대중국 전략이 한층 강화되고 구체화된 것으로 해석됩니다. 그는 중국산 제품에 고율 관세를 부과하는 것뿐만 아니라 베트남과 같이 원산지 세탁에 의혹이 있는 국가들에게도 압력을 행사하며 중공이 관세를 회피할 수 있는 모든 통로를 차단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전략은 트럼프 대통령의 목표가 단순히 무역 적자를 줄이는 데 그치지 않고 근본적으로 중공의 제조업 패권을 약화시키는 데 있음을 분명히 보여줍니다. 이번 조치의 이면에는 중공과의 경제적 디커플링과 전략적 압박이라는 더 깊은 의도가 담겨 있습니다. 현재 중국 경제는 취약한 내수와 심각한 부동산 시장 침체로 인해 큰 어려움을 겪고 있으며 대미 수출은 그나마 경제를 지탱하는 마지막 보루인 상황입니다. 만약 미국의 관세가 104%까지 인상된다면 중국산 제품은 미국 시장에서 가격 경쟁력을 완전히 상실하게 될 것이며 이는 곧 중국 수출 기업들의 대규모 도산과 그로 인한 실업, 사회적 불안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러한 중국 경제의 취약성을 정확히 인식하고 관세 전쟁을 통해 중국의 양보를 이끌어내는 동시에 그들의 정치적 기반을 흔들려는 전략을 구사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동시에 그는 다른 국가들에게는 상대적으로 낮은 관세를 적용하고 적극적인 협상을 추진함으로써 이들 동맹국을 자신의 편으로 끌어들이고 있습니다. 이는 중공을 국제적으로 고립시키고 미국을 중심으로 한 새로운 무역 질서를 구축하려는 포석으로 해석됩니다.
물론 관세 전쟁은 양날의 검입니다. 미국 소비자들은 단기적으로 물가 상승 압박을 받을 수 있으며 글로벌 공급망 또한 무역 갈등의 심화로 인해 상당한 혼란에 직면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나 현재 중공이 처한 상황은 미국보다 훨씬 더 심각합니다. 취약한 경제 구조와 제한된 대응 수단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맞서 싸우겠다는 그들의 주장은 허세에 불과하다는 분석이 지배적입니다. 반면 트럼프 대통령은 강력한 시장 지배력과 동맹 국가들의 지지를 바탕으로 미중 대결에서 유리한 고지를 선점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관세라는 날카로운 무기를 앞세워 글로벌 무역 질서의 재편이라는 거대한 목표를 향해 나아가고 있어 결국 중공은 이번 고난을 피하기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미디어파이였습니다.